안녕하세요. 자, 유예 일기 세법학 관련된 내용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질문사항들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줄여봤어요. 첫 번째, 교재에 대한 질문이 많아서 그에 대한 얘기하고 교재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이제 수업하면서 교재 준비를 계속 했어요. 그래서 올해부터는 다른 선생님 교재를 쓰지 않고 제 교재로 수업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팔 년 제목은 좀 부끄럽지만 원재훈 세법학으로 붙여봤습니다. 우선 교재 분량은 기존의 요약서나 기본서 중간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제 기존의 요약서는 제가 봤을 때 기본서에 꼭 있어야 되는 내용이 너무 없어요. 중요한 판례나 실제 글을 써야 되는데 가서 그 글을 쓰는데 좀 부족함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대부분 법령, 단순하게 법령 몇 개만 암기해서 세법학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. 판례를 근거로 사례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데 기본서에서 많이 얻어가야 돼요. 근데 이제 기존의 기본서도 무슨 문제가 있냐면 세법 개론이나 세무회계에서 다뤄야 될 내용이 세법학 책에 굉장히 많이 다뤄져 있어요. 전혀 필요 없는 얘기예요. 동어 반복이에요. 물론 이제 중복으로 공부를 하면 어, 세무회계도 공부하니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세무회계에서 하시면 돼요. 세법학에선 전혀 필요 없는 내용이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득세법에서 세공제나 소득공제 내용, 제 책에는 한 두세 페이지로 꼭 필요한 거, 오히려 여러분들이 공부하지 않지만 꼭 필요한 거, 예를 들면 소득공제에서 부양가족의 범위가 어디인가, 그렇죠? 뭐 해외에 있는 부모님은 과연 공제가 되느냐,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세법에서 더 중요하고 심도 있게 다뤄줘야 될 내용이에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. 이 책에는 이런 위주로 진짜 세법학 공부에 필요한 양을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하에 그것만 집중적으로 책을 다뤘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이제 유생이고 하니까 내년에 어차피 시험을 보니까 세법 개정안의 내용을 반영을 했어요. 사실 세법학에서 세법 개정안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근데 이제 또 공부하는 학생들은 또 오지랖 넓게 이게 개정안이 있으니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서 또 다 반영을 해드렸어요. 자, 판례집에 대해서는 제가 작년에 주요 판례, 최신 판례 위주로 판례집을 만들었는데 올해는 전체 아우르는 좀 두꺼운 판례집을 출간할 예정이에요. 근데 이 판례집을 안 봐도 여기 있는 세법학 책 단권화라고 하죠. 단권화. 그 단권화에 포커스를 둬서 여기 있는 것만 봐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어요. 다만 이제 혼자 독학하려면 그 판례를 압축해서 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든 부분은 강의 등을 통해서 확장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책은 도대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?
일단 어디를 공부하느냐 그걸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관할, 뭐 수정신고 이런 큰 제목을 두고 있고요. 세법학은 의의나 취지, 요건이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어떤 챕터에 대한 의의를 제 나름대로 써봤어요. 그리고 이거보다는 더 잘 쓸 수 있어요, 사실. 더 간지 있게. 하지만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수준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마음으로 글을 썼어요. 그래서 아, 요 정도를 line by line으로 암기하시면 가서 쓰시는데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최선을 다했습니다. 네, 요건들도 단순히 법령의 나열이 아니라 그 요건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자세하게 썼어요. 왜 이렇게 뒤에 물음 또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있냐면 그게 물음의 하나의 구성 내용을 의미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 큰 제목 하나하나는 다 제가 생각하기에 물음이에요. 물음. 시험에서 수정신고의 의의를 써라. 수정신고의 요건에 대해서 써라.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책을 만든 거예요. 예를 들어 제척기간이 있으면 또 취지를 물어볼 거란 말이에요. 취지하고 의의가 살짝 뉘앙스가 틀려요. 그래서 그걸 뭐 공부하는 건 중요하지 않고, 그러면 상속세의 장기 제척기간이 있으면 그 취지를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쓴 거예요. 네다섯 줄 정도. 실제 요 정도 라인의 길이가 시험장에서 한 줄 정도 돼요. 여러분이 쓸 때. 그래서 맞춰서 다 쓴 거고요. 그래서 요 예를 들면 장기 제척기간에서 거짓신고, 누락신고의 예는 뭐냐, 뭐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보신 것처럼 이렇게 개정 안에 표시도 다 들어와 있고요. 지금 제 책을 보시면 넘버링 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. 동그라미 일 번부터 오 번들, 이거 객관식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쓰라고 문제 나오지 않습니다. 절대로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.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국세 우선권에 있어서 피담보 채권의 우열순위에 대해서 논하시오, 뭐 이렇게 안 나온다고요. 그냥 피담보 채권의 범위가 어디까지냐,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걸 중점적으로 책을 썼어요. 그래서 결국은 하나하나의 목차라고 하는 게 물음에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전에는 이제 목차를 쓰는 게 중요했지만 지금 세법학은 그렇지 않아요. 올해 시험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작게는 삼 점, 사 점, 많아봐야 십 점이에요. 한 물음이. 그 물음 안에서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쟁점을 하고 결론을 낸다는 건 어불성설이에요. 어차피 물어보는 게 단순하게 line by line으로 쪼개놨어요. 변호사 시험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점을 염두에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자, 두 번째 질문은 수업은 어떻게 구성되나요? 동영상 대체가 있나요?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. 수업은 백삼십오 시간입니다. 그래서 요 예정된 시간 안에 끝내도록 최선을 다할 거예요. 그다음에 이제 강의는 평일날 하고요.
이제 동차 강의보다는 훨씬 깊이 있는 사례나 예시를 많이 들을 거예요. 작년에도 제가 유예했을 때 좀 시간이 길었는데 그때 다뤘던 판례들, 재밌었던 판례들 여러분 다 웃고 넘겼지만 시험 문제 출제가 엄청 많이 됐어요. 실제 보면. 그래서 우리 같이 공부했던 학생들은 판례 제목을 자기 나름대로 이름 붙여서 아, 그 시어머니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놔요. 그러면 그 사례가 거의 그대로 나옵니다. 여러분들. 판례에 있는 사례를 변형해서 출제하는 건 대단히 드물어요. 물론 이제 여덟 문제 중에서 한두 문제는 그렇게 하지만 나머지 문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. 그 한두 문제도 기본적으로 삼십 점이나 이십 점 중에 칠십, 팔십 퍼센트 배점은 기본적인 판례 사항과 동일합니다. 이게 판단을 하시고, 그래서 사례를 많이 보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려요. 사례. 그래서 올해 부가가치세법 같은 경우도 평소 저희가 실무적으로 많이 다뤘던 사례가 출제가 됐고요. 수업 시간에 제가 그 사례를 자세하게 설명드렸었어요. 그래서 웃고 막 넘겼는데 실제 시험 문제 나오니까 많이 당황을 해요. 그래서 이제 당황하지 않도록 책에다 제가 다 넣어놓을 거예요. 그 사례를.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돼요. 세법학은 단순하게 법령을 암기하고 앞글자를 떼서 할 수 없는 거라는 걸 올해 시험 보신 분들은 아주 잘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쓴 답이 답이 아니에요. 법령 쓴 건. 나중에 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. 전혀 답이 아니에요. 자기가 쓰고 싶은 거 쓰고 나온 거예요. 물음의 취지가 그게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책으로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이 들어요. 작년에 이제 말로 그리고 프린트 유인물로 설명했던 거를 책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읽어보시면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봅니다. 자, 지에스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? 그래서 일 기, 이 기, 삼 기 다랑원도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일 기 때는 일단 여덟 개의 세목을 차례대로 배우고요. 세법학 일과 이가 있는데 일이 사실은 더 중요해요. 근데 배점이 각각 동일하기 때문에 수험생 입장에선 무차별을 할 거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일을 조금 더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를 할 것 같은데 각 세목별로 학습을 하고 종료 후에 기본 문제를 다 출제해서 한 번씩 문제를 연습을 할 거고요. 이 기, 삼 기부터가 진짜 문제죠. 그래서 이 기는 주로 이제 최신 판례 위주로 하고 삼 기는 얼마나 적중하냐가 중요한 거니까 결국은 출제 예상 문제, 제가 아끼고 아꼈던 문제들을 위주로 출제를 할 거예요. 위에 이 기나 삼 기, 일 기에서 작년에 봤던 문제하고 중복되는 문제는 많지는 않을 겁니다. 기본적으로 새로 이제 출제를 하고 저도 올해 여러분하고 시험 같이 본다는 마음으로 한번 또 문제를 봤으니까 아, 이제 느낌이 조금 더 왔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식으로 문제를 출제하면 되겠구나라는 게 있어서 그거에 더 맞춰서 출제하는 방식으로 해볼 거예요. 작년하고 사례가 설령 겹치더라도 물음을 좀 더 세련되게 물음에 맞춰서 요즘 스타일에 맞춰서 낼 계획이고, 뭐 아시다시피 답안지는 제가 일일이 다 써드릴 거예요. 모범 답안을 실제 답안을 쓴다고 생각하고 써드릴 거고, 단지 책을 copy paste해서 붙이는 방식이 아니라 진짜 제가 수험생이라고 생각하고 시간 재고 써요. 저도. 저 시간을 재고 쓰지 그냥 시간 무한정 써서 쓰지 않아요. 그래서 제한, 제한해서 그 분량에 맞게 한번 써서 여러분들 비슷하게 쓸 수 있게끔 연습할 수 있게끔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